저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김전입니다. 오늘의 것은 이제 게렌이가 소집 해제를 돼가지고 제가 이제 게렌이한테 자그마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. 이 투네이션에다가 100만원을 이렇게 질러 놨습니다. 이걸 게렌이한테 줄 텐데 이걸 그냥 주면 좀 그렇잖아요. 게렌이가 원래 방송 중에 막 요청 이런 거 좀 안 좋아하거든요. 왜냐면은 이제 좀 어린 팬분들이 가서 방송을 깽판치고 그랬던 적이 많으니까 특히 게임 중일 때 뭔가 요구하는 거 되게 싫어하는데 제가 한번 이 녀석을 돈으로 찍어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Let's go party tonight!
김재원 유튜브.
입니다.
일단 닉네임 뭐라 하지? 프로필 숨기기 해야 돼. 나다 나다라고 보내자. 그 밑에 그 슬래시까지 딱 붙여줘야 돼. 게렌님 이거 끝나고 노가리 해요. 소통해요. 소통해요라고 해야 돼. 소통해요. 오케이, 보내보자.
게렌님 이거 끝나고 소통해요.
소통은 언제든지 할 수 있어요. 어차피 이거 채팅 보면서 할 수 있어가지고. 아, 1,000원 감사합니다.
지금은 소집 해제했으니까 좋게 좋게 얘기해주네. 빨리 소통해요.
한국 오른이야.
빨리 소통해요.
<laughs> 표정 봐.
에?
얘 이러는 거 진짜 어이없어서 하는 표정이거든요.
소통을 딱히 할 게 없는데.
벌써 당황하는 거 보이시죠?
아, 야발. 오래 안 따고 하는 졌네.
게렌님 짱 못해요.
<laughs>
이 아이디가 자꾸 글 보고 딱 받아놨다. 재원 4915 뭐야 이거 재원형이잖아.
아! 들켰다. 아! 컨텐츠 망했는데 이거? 아, 예, 알아챘는데 나를? 아, 이런 거는 그냥 아, 넘어가야지 게레나. 나 몰라, 그냥 대충 그냥 질러버려. 이미 돈 질렀는데.
이번 시세에 만 많은데.
소통해요 게렌님.
<laughs>
소통이요? 소통할 게 없는데? <laughs> 뭐야? 왜?
게렌님 소통하자니까요.
<laughs> 소통, 네, 합시다. 소통, 네, 소통합시다.
게렌이가 착하지만은 얘가 은근 자기가 하려고 했던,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떤 경우냐면은 계획대로 안 돼도 아, 어떡하지? 야, 그냥 이렇게 된 거 이렇게 하자 이런 스타일이고, 얘는 이거 하자라고 마음 먹었을 때 자기가 아니다 싶은 거는 절대 안 하는 성격이에요. 그래서 그 점을 이용해야 되지 않을까. 마치 지금 게임도 하고 있으니까 레오나 팔면 10,000원.
아, 근데 이 형 토견
레오나 팔면 10,000원?
레오나 팔 것인가? 게렌은 과연 돈 앞에 굴복을 할 것인가? <laughs> 아, 이 새끼 말았어. <laughs>
뭐야?
님.
아, 나단네, 이라.
이제 제로투 또 추세요.
이제 제로투 또 추세요.
<laughs> 이 자식 돈에 미친놈 됐네? 레나는 아니랬는데. <laughs> 이 미친 제로투를 근데 누가 저따구로 추냐? 저거 제로투가 아닌데? 아유 씨.
아, 근데 이게 얘가 돈이 좀 급하긴 해요 지금. 군대 갔다 오느냐 돈을 못 벌었잖아요. 이게 왜 그러냐면은 군대를 가면은 수익 창출이 안 돼요. 그러니까 얘가 지금 돈이 없을 거야 지금. 그 점을 이용해서 원래는 시청자로 하려고 했는데 얘가 나인 걸 알아버렸으니까 더 그냥 센 걸 말해버리자.
아, 축제 한 명쯤은 괜찮다. 뭐지? 삼성각 보라는 건가? 근데 나 얘 삼성각 볼 생각이 없는데?
타릭 삼성 안 간다니까? 타릭 삼성 가면 5,000원.
뭔데?
타릭 삼성 가면 5,000원.
탈 삼성? 오케이. 한번 노려보.
얘 이런 거 약간 민폐인 거 싫어하거든요. 민폐인 거 시켜보자.
전체 채팅으로 나보다 못한 것들아 라고 써주세요.
그걸 쓰면 뭐 있나요?
봐봐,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? 쓰면 뭐 드릴게요. 뭐 준다고 하면은 뭔가 이끌림이 있을 수 있어. 그리고 나보다 못하는 것들아는 그렇게 큰 욕이 아니거든. 미션 성공! 하고 1,000원 주자.
미션 성공.
<laughs> 1,000원 감사합니다.
<laughs> 갑자기 이러고 있다.
갑자기래 미친.
<laughs> 게렌이가 이거 많이 하는 거는 무슨 뜻이냐면은 억텐을 좀 해야겠다 이런 느낌일 때 이거 좀 많이 합니다.
제가 100만원 줄 테니 리액션 정해주세요.
안 믿어. 아, 나 진짜 100만원 쏠려고 했는데. 근데 진짜 쏠 거긴 해요.
아, 진짜 100만원 쓰려고 했는데.
안 되지? 봐봐, <laughs> 내 말 맞죠?
뭔 100만원이야. 아씨, 개웃기네.
하나도 안 웃김. 저 개웃기다 특징 하나도 안 웃김. 매우 언짢은 상태. <laughs> 게렌이 방송을 많이 보신 분들은 이 표정을 어디서 볼 수 있는지 아세요? 갑자기 잼민이들이 나타나서 게렌이를 아무 이유 없이 욕한다던가 오버워치를 해달라던가 뭐 이것저것 다 해달라거나 그런 채팅으로 넘쳐났을 때 이 표정으로 변해요. 아까 처음에 텐션 좋았잖아. <laughs> 근데 텐션이 안 좋아지고 있어. 그래도 내가 원하는 대로 가지고 있긴 해. 그 와중에 타릭은 또 열심히 모으고 있네. 돈 먹겠다고.
타릭 삼성 모으기 미션 실패, 시간 초과.
아이, 뭔 시간 초과야.
<laughs> 바로 판다.
아씨. 아, 차라리 괜히 모았어, 이씨. 야발.
<laughs> 게렌이 개웃긴의 특징 안 웃긴 상황임.
개웃기네.
<laughs> 다시 여기서
새로운 미션 타릭 삼성 모으면 2만원,
<laughs>
안해! 안해!
5만원,
5만원,
안해!
10만원.
10만원.
그럼 좀 땡길지도? <laughs>
그그.
이게? 뻥임. 야발.
<laughs> 화끈한 폭격 같다. 화끈한 폭격 왜 가요? 진짜 롤체 못하시네요? 이렇게 긁어주면 좀 안 좋아해. 얘 롤체에 좀 자부심 있거든?
게렌님 화끈한 포격 왜 가요? 진짜 롤체 못하시네요.
그런 게 있어요.
<laughs> 지금
그런 게. 아, 스트레스 받아 지금.
못해서 스트레스 받나요?
이거 진짜 스트레스 받는 거야.
야, 니 티어 몇이야? 야, 니 티어 몇이야?
이게 나인 거 알고 있으면서 은근슬쩍.
야, 니 티 몇? 아, 개빡치게 만드네 진짜. <laughs> 야, 니 티어 몇이야?
게렌님보단 잘할 듯요.
아, 스트레스 받아.
아, 게렌이가 진짜 스트레스 받는 거야.
진짜 스트레스 받아.
진짜 <laughs> 스트레스 받는데.
잠시만 기다려봐.
<laughs>
지금 이거 바드 가는 게 더 낫나? 챙기라니까.
바드 가세요. 바드 가세요. 바드 가세요. 바드 가세요.
응, 안 가!
얘 이러면 안 가. 얘 이러면 안 가.
응, 안 가!
바드 가세요.
<laughs>
바드 가세요.
응, 절대 안 가!
바드 가세요.
그럼 이제 바드 가지 마세요로 도배.
바드 가지 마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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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드 가지 마세요.
아, 스트레스 받아.
<laughs>
일단 공속템 먹어야 돼요. 공속템 먹히면 야발적이에요.
그래서 뭐 방해할 만한 요소 없나?
욕할 거예요. 공속템 먹으면은.
방해할 만한 요소?
씨발놈이 진짜? 개씨발놈이 진짜?
<laughs> 뭐라고? <laughs> 게렌이 진짜 안 왔다. 방금 욕한 거 봤어요?
아, 스트레스 받아!
<laughs>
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아, 정말 감사합니다. 예. 정말 감사합니다. 예. 아유, 감사합니다. 축하, 이 축하. 예. 싸발적이네요. 네, 축하 감사합니다.
오, 싸발적이다 이런 말 잘 안 하는데 원래 계속 어지럽게 하자.
게렌님 오버워치 해주세요.
씨발.
<laughs>
적당히 해라, 새끼야. 씨발.
게렌님 그거 끝나고 소통해요.
나인 거 모르는 거 아니야?
씨발. 적당히 해라.
<laughs> 재원이라 써져 있어가지고 처음에 나인 줄 알았다가 나중에는 계속 이러니까 내가 아니고 제 시청자인 줄 아나 보다. <laughs>
아, 기 다 빨린다.
기다 빨린데.
아.
<laughs> 지금 내가 너무 악질인 것 같죠? 근데 게렌이나 <laughs> 우리 유튜버들 채팅에는 이런 게 엄청 많아요 사실. 아, 게렌이 졌으면 좋겠는데. 게렌님 지금 항복하면 10,000원.
게렌님 지금 행복하면 10,000원,
Fuck you! 이건 진짜 fuck you다!
<laughs>
Fuck you다! 커플도 최면 말해봤고.
50,000원,
Fuck you!
오씨.
100만원이면 한다.
100만원이면 한다고?
100만원이면
100만원.
선금!
성금? 얘 이런 거 절대 안 하거든요. 이때 빨리 보내야 돼. 가자!
지금 당장 행복하세요.
<laughs>
아니 잠시만. 아, 100만 원 감사합니다. 와!
뭐야 이 새끼 왜 이래? 어머?
100만 원 감사합니다.
<laughs> 어머? 어머? 뭐 미친놈 아니야 이거? 왜? <laughs> 고장났는데. <laughs>
어쨌든 100만 원 감사합니다.
아, 이 자식 돈에 미친놈이구만 진짜. 그렇게 기분 나빠하고 욕할 때 언제고 100만원 주니까 바로 <laughs> 리액션 저렇게 했는 거 뭐야.
아 뭐야? 아 잠시만 이거
<laughs> 이래서 사람이 돈이 무서운 겁니다.
형 진짜 씨여가지고 잠시만요.
돈이 무서운 거예요.
여보세요?
아, 너 게렌아 뭐하냐?
나? 나 지금 롤토체스.
아 그래? 야, 너 그럼 이번 주 토요일날 만나는 거 신사 그 시간 정했어?
아직 안 됐긴 한데 근데 지금 방송 중이거든?
아 그래, 방송 중이야?
어.
게렌님 소통해요.
<laughs> 형이지.
너 나인가 진짜 몰랐어?
아니 대충 글씨 보고 얼핏 알긴 알았거든?
근데 왜 욕했어?
사실 본심이 아니었을까?
환불해주세요.
아 죄송합니다. 잘못했어요.
그러면은 어떻게 된 거야? 나인 거 100% 확신한 거야? 아니면 긴가민가한 거야?
약간 좀 긴가민가 있어. 재원이랑 아이디가 좀 많긴 했거든? 그래가지고 잘 몰랐어.
아, 그러니까 내 팬들이 많아가지고 재원으로 되는 거 많으니까 재원이 형 같은데 한데 솔직히 중간에 재원이 형이 이렇게까지 뇌절하지 않는데 왜 이렇게 빡치게 하지라고 생각했지.
순간 내정자하고 나 말 잘못했잖아 막 진짜.
너 <laughs> 당황하겠다 하는 말이 다 나왔어. 아무튼 아, 제가 이렇게 100만 원을 후원했는데 컨텐츠 비용이니까 다시 돌려주시고요. 중간에 욕한 거 해명해주세요. 끊었어 이 싸가지 없는 새끼가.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해서 뭐 사실상 게렌이한테 선물 주는 컨텐츠긴 하지만은 사람이 돈을 주면 얼만큼 망가지는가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. 돈이란 건 참 무서운 것 같습니다. 게렌이도 이제 유튜브 복귀했으니까 많이 놀러가 주시고요. 지금까지 김재원이었습니다. 여러분들 그럼 안녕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영상 봐주신 분들 감사합니다. 멤버십 가입분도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영어로 thank you, 중국어 谢谢, 일본어로는 ありがとう라고 하지요.